불타고 있는 검은 수염 해적단 부하들을 해적불구슬이라며 무차별적으로 날려버리고 있는 거프. 전설의 영웅 거프가 날뛰고 있는 것도 모르고 낮잠 자고 있던 산호한 울프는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냐는 짜증과 함께 잠에서 깨어나면서 여유롭게 거대한 몸을 일으킨 뒤 배까지 벅벅 긁고 있었는데요. 짜증나는 벌레들은 짓밟아야 한다고 화를 내는 찰나 순식간에 불빛이 번쩍이면서 누군가 펀치를 날려버리는 것과 동시에 기절해버린 산호한 울프는 거프의 존재를 눈치채지도 못한 채 허무하게 바다로 날아가 버립니다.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검은 수염 해적단 부하들은 공포에 질려버렸지만 이번에는 얼큰하게 취한 바스코샷이 나타나 뭐가 전설의 영웅이냐며 불을 뿜기 시작하죠. 거프는 여유롭게 인간방패로 화염을 막아낸 뒤 해적불구슬이라며 무차별적으로 해적들을 던져 섬을 파괴하자 무시무시한 모습에 자신만만했던 바스코샷은 술이 확 깨버렸는데요. 제발 그만해달라는 피사로의 절규에 도저히 답이 없었는지 시류가 코비를 노리는 척 거프의 희생을 이끌어내서야 간신히 멈출 수 있었는데 만약 코비가 없었다면 검은 수염 해적단은 어떻게 되었을까요?